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만 철저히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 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도지 분석 영상이고요. 최근에 조정이 나오기도 했지만 제가 분명히 지난 영상들에서 상승을 예상했었던 코인이죠. 자, 다시 한번 중요한 소식과 함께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먼저 도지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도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도지 같은 경우는 나름대로 근본이 있는 코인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2013년에 IBM 출신 빌리 마커스가 장난 삼아서 만들어 올린 것이 시작점이 되긴 했지만 엄청난 인기를 끌면서 발행 후 한 달 사이에 결제 횟수가 비트코인을 능가하기도 했었고요. 이제는 나름대로 상당히 역사를 갖춘 코인이 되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도지는 비트코인 SV나 비트코인 캐시, 골드처럼 비트코인 소스를 가지고 와서 일정 부분만 바꾼 코인인데요. 말 그대로 비트코인보다 업그레이드 된 코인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거래 속도나 수수료 부분에서 개선이 이루어진 그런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최초의 밈코인이라는 것이죠. 자, 도지 이전에는 사실상 밈코인이 없었고 현재도 가장 인기 있는 밈코인 1순위입니다. 자, 뭐든지 자본주의에서 1위라는 상징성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코인 중에서는 당연히 비트코인이 1등인데 1등인 이유는 최초의 가상화폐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최초의 밈코인 타이틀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강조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도지코인 가격 조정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자, 이 부분도 사실은 간단합니다. 이 도지코인 고래가 도지 급등에 따른 시세 차익으로 인해서 도지 가격이 어느 정도 조정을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블록체인 트래커이죠. 웨일 얼럿에 따르면 1975만 달러, 자, 우리 돈으로는 263억 원 정도 되는 도지가 매도가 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물론 비트코인이 조정받으면서 이 시세 차익을 거두려고 하는 그런 의도에서 매도가 나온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그 외에는 특별히 의미 부여할 것은 없다고 봅니다. 자, 어쨌든 도지코인은 조정 후에 다시 한번 저점에서 도지 고래들의 매수세가 들어올 것이고요. 그 후에는 다시 한번 크게 빔을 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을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재료 분석 그리고 차트 분석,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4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823-9262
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823-9262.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제 도지코인 재료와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도지에 가장 기대할 수 있는 것은 당연히 X가 도지에 쓰일지 여부이겠죠. 이 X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X는요, 예전에 트위터였었고요. 아시다시피 일론 머스크가 2022년에 트위터를 인수를 하고 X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분명히 말씀드렸었는데 결국에는 도지가 X의 결제 시스템인 X페이먼츠에 쓰일 것이다 라는 추측을 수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 X페이먼츠 계정이 X에 등장하자마자 도지가 한번 크게 출렁였었죠. 자, 그 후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냐 하면 도지 고래들의 매집으로 추정되는 활동들이 포착이 됐었고요. 그 증거로 40만 개의 도지 주소 생성을 말씀드렸었죠. 즉 매수 대기 물량이 엄청나게 폭증했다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었고요. 자, 이때가 1월 29일이었는데 이때 역사상 최고로 도지 주소가 생성이 됐습니다. 하루 사이에 24만 개 이상 폭증을 했었고요. 계속해서 생성이 되어서 40만 개 이상 돌파까지 확인을 했었습니다. 자, 굉장히 불장이었었던 2021년도보다 이때보다도 몇 배 이상 폭증을 했었고요. 결국에는 3월까지 큰 상승이 나와줬죠. 자, 최근에 조정이 나왔지만 결코 이대로 시세가 끝나지 않겠다라고 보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차트를 보시면 도지 같은 경우는 작년 11월부터 상승세가 시작됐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리고 모든 자산은요, 하락, 횡보, 상승 이 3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누가 봐도 도지가 확실히 상승 구간에 와 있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차트를 잘 보시게 되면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이 검은 선 보이시죠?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라고 합니다. 자, 이 시기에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이 중심선을 타고서 결국에는 상방으로 갈 것이다, 크게 쏴줄 것이다 말씀을 드렸었고, 자, 실제로 그렇게 됐습니다. 자, 게다가 도지 같은 경우는요, 이 주봉상 이 중심선을 기준으로 쌍바닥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반드시 볼린저 밴드를 설정하실 것을 권해드리겠고요. 그리고 직전 영상에서도 이제는 굉장히 강하게 빔이 나와줬기 때문에 다소 쉬어가는 구간이 나와줄 수 있겠다 말씀을 드렸었죠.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넓어진 시점에서는 어느 정도 가격 조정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그래서 지금은 기간 조정이 살짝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리고 고래 세력들을 현재 구간에서 추가 상승시킬지 아니면은 좀 더 죽이고 갈지 차트를 통해서 일종의 신호를 나타내는데, 보시면 종가상으로 봤을 때 256원 이 가격을 종가상으로 넘는 봉이 하나도 없죠. 일단은 조정 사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지금은 어쨌든 볼린저 밴드도 많이 좁혀졌고 이 RSI 지표상의 수치도 고점일 때는 96을 넘었었는데 지금은 55 정도로 상당히 양호해졌습니다. 점점 조정 구간이 그래도 끝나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자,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매수 맥점의 시점이 나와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현재 구간에서 매수 대응을 하신다면 188원을 기준으로 이탈되지 않는지 보시고 이탈되는 경우 매도하시고 다음 지지 구간을 보시는 것이 맞습니다. 자, 하지만 앞으로도 호재가 계속될 것이고 앞으로의 상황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 매수 맥점의 시점들 저점이 100원이 될 것이라고 전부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수익을 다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4823-9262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4823-9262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